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구미시의원 다선거구에 출마한 임경만입니다. 예, 구미는 11만 근로자가 생산 현장에서 땀 흘려 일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석자 수출의 50% 이상을 구미에서 차지할 만큼 구미는 근로자가 역량이 가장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근로자의 안전에 최우선을 두고 정책을 펼쳐서 열심히 일할 작정입니다. 특히 불산사고나 세월호 사고가 요즘 근래에 벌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근로자들이 첫째도 안전을 유지할 수 있도록 최대한 점검을 하는 그런 정책을 펼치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이쪽에는 우리 사주공에는 공단 일동 이쪽 지역에는 재고 현안 문제가 고압 철탑이 지금 우리 주민 거주 지역과 아파트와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고압 철탑이 상당히 위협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의회에 들어가면은 당장 이전 설치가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제가 추진을 할 작정입니다. 예.
그거 하나만 더 말씀.
그리고 공단 이동에 가보면은 지금 학교가 없어서 우리 주민들이 상당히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70년대에 조성된 공단이 1공단을 중심으로 유지해 왔는데 활성화될 때는 구미 공단이 가장 중심적이었었고 가장 활성화되었는데 지금은 가장 노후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쪽 지역에 공단 이동 지역에는 대대적인 주거시설을 확보해서 구미의 중심지가 되도록 하겠고, 특히 이동 지역에는 초등학교를 신설해서 주민들에게 불편함을 없도록 제가 할 작정입니다. 예산은 지금 우리가 기체 부분도 있고 특별회계, 일반회계로 나누는데, 특히 특별회계 부분은 좀 지금 적정하게 나가는 게 맞고요. 일반회계를 더 정액해서 일반회계도 법정경비, 관서당비를 빼거나 봉고를 빼고 나면은 별로 예산경비가 줄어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경비를 더 많이 정액해서 사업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히 구미는 인구가 50만 시대, 100만 시대를 바라보는 그런 정책이 나와야만 된다고 생각하고, 일반회계 쪽으로 제가 관심을 가지고 더 정액해서 우리 구미시 발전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성을 하게 되면은 구미에는 젊은 도시입니다만은 우리 근로자들이 차후에 결혼하고 아기를 출산할 때 출산장려금 조례를 우선 개정을 해서 첫째 아기를 출산하게 되면은 장려금으로 50만 원 플러스 그 유모차를 한 대 드리고, 두 번째 아기를 출산하게 되면은 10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기를 출산하게 되면은 200만 원을 드리는데, 이것도 막 인기 전략으로 많이 드리게 되면 예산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적정하게 정했습니다. 그리고 유모차는 우리가 대량 구입을 하게 되면은 100만짜리를 50만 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둘째 애기, 셋째 애기까지 쓸 수 있도록 하고, 우리 구미 시민들이 누구는 200만짜리 몰고 누구는 20만짜리 몰고 이러면 위화감이 생기기 때문에 구미시에서 지급하는 유모차가 공정하게 균형 있게 서로 위화감 없이 똑같은 유모차를 몰고 다닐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정책을 해서 우리 구미시 인구를 증액시키고 상향시키는데 적극적으로 조례를 개정해서 할 작정입니다. 제가 개정해야 될 조례는 시의회에 진출하게 되면은 저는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8년이라 하는 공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삼선을 했습니다만은 무보수 명예직 때 제가 본거 없을 때 제가 삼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8년 동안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느끼고 들어갑니다. 들어가게 되면 파악을 해서 제정해야 될 조례가 뭔지, 폐기해야 될 조례가 뭔지 현실에 맞게끔 제가 앞장서서 처리하도록 그렇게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예, 구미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산업단지, 혁신단지입니다. 혁신단지. 그래서 이번에 그 근로자가 산업단지로 변했습니다. 근로자가 11만 이상이 근무하고 있고, 또 구미 가족까지 합하면 거의 30만 명에 가까운 그런 도시를 근로자를 중심으로 하는 가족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근로자들이 살고 싶은 도시, 찾아오는 도시로 만드는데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특히 복지, 문화, 교육, 스포츠 등을 갖춰서 정주 여건을 확실히 갖춰야만이 사람들이 모여들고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정주 여건을 갖춰서 살기 좋은 구미, 보고 싶은 구미, 구민을 전국에서 1등 가는 구미를 만들도록 제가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